하여 하여. 리세마라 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요. 리세마라 하는 방법. 뉴비분들 이제 딱 태어난 다음에 제 영상을 혹시 보셨다면 귀걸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 유효 귀걸이를 해야 이제 제대로 된 그런 1인분을 할 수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그 유효 귀걸이 뽑기가 진짜 힘들어요. 그래서 그 신규 복귀 출석 체크 14일 차에 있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출석 보상 확인 보시면 만렙 특별 출석부에서 25일 차에 이거 받는 것도 또 있긴 한데, 우리가 딱 태어나자마자 귀걸이 뽑기를 바로 할 수 있어요. 어떻게 하냐? 바로 이 식목일 나무에 말을 걸면 그 보상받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이게 보시면 성장을 다 했기 때문에 나무가 성장을 다 끝냈기 때문에 바로 접속하자마자 태어나자마자 여기 와서 귀걸이 뽑기를 하세요. 그래가지고 이거 뽑고 이제 귀걸이가 유효한 게 떴다. 그러면 이제 쭉 가는 거고, 똥이 떴다. 그러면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. 계정당 2번이래요. 계정당 팀을 한 번 삭제하고 하나 더 만들어서 또 도전할 수 있대. 그래서 이거는 실험을 통해서 알게 된 건데요. 한 계정당 팀 삭제는 한 번 하고 2번까지 이거 도전할 수 있다. 근데 내가 이메일 계정이 많아가지고 여러 번 도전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그런 식으로 내가 정말 해보고 싶은 클래스가 확실히 있다 싶은 분들은 여기서 리세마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그러면 이제 트생 살기가 수월합니다. 그래서 축해로 시작하는 거지. <laughs> 축해로. 그리고 여기 이벤트 NPC 여기에도 귀걸이 파편 이거 팔잖아요. 이거 일주일에 700개 모을 수 있거든요. 컨텐츠 많이 하면 금방 모아요. 하루에도 다 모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까지 챌린지 돌아가지고 해봐도 되고, 이렇게 여러 번 도전하셔가지고, 귀걸이는 솔직히 꾸준히 꾸준히 주니까 나 똥손이라 망했어요, 리세마라 귀찮아요 하신 분들은 그냥 쭉 하셔도 돼요. 계속 계속 하다 보면 계속 파편 얻을 수 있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 보셨어요? 이거 보세요. 초대 코드 이거 발급해가지고 받는 거 있잖아요. 나는 이거 분명히 여기까지밖에 못 봤거든? 이게 있는 거예요.
해금권 상자를 또 주더라고. 그럼 이거를 해버리면 봐봐. 윙드랑 뱅키랑 다 해볼 수 있는 거잖아. 한 계정이 이거 다 하면. 그쵸? 그리고 벌처도 이 벌처 했다 저 벌처 할 수도 있고. <laughs> 엄청나. 이거 두 개나 받을 수 있어 지금. 포포 부스트하고 이거 초대 미션까지 다 하면 우리 뉴비분들 스페셜 클래스 두 개나 할 수 있어요. 대박이에요. 콜로니용이랑 그 뭐야 피비용이랑 뭐 이거저거 다 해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예요 지금 이벤트. 열심히 하실 뉴비분들 외치기로 이거 초대 코드 구한다고 하시면 고인물들이 기보내가지고 알려줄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이미 나는 이거 미션을 다 해버렸는데 어떡하죠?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열매 씨앗 등록해도 이미 한 거 보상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. 저 예전에 할 때 보상을 그렇게 해서 받았었어요. 그래서 지금 뭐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열매 씨앗 이벤트 이거 하실 때 고인물 구하고 싶다 외치기로 이제 구하시면 돼요. 나 열심히 할 건데 씨앗 등록해드릴게요. 누구 계신 분 해가지고 대신 저 좀 가르쳐 주실 분 해가지고 만렙도 좀 찍어달라 하고 <laughs> 버스도 좀 받으면서 수월하게 이거 미션 다 같이 해가지고 우리 뉴비분들은 해금권 두 개나 받을 수 있다는 거, 포포 캐릭터랑 초대 미션 모두 완료해서 받을 수 있다는 거 꼭 확인해주세요.